청바지 허리 줄이기인데요. 지금 허리가 여기서부터 41cm예요. 그쵸? 뜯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이거 뜯을 때 어떻게 뜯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뜯잖아요. 이게 잘못 뜯으면 원단이 찢기기도 하고 되게 힘들어요. 자, 이렇게 뜯지 마시고 쪽가위를 가지고 요 사이에다가 넣으세요. 여기 요거 사이에 집어넣으시고 쪽가위를 들고 밀어주세요. 이렇게 몇 번 하면 잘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하면 자, 이렇게 뜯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방법으로 뜯으시면 됩니다. 뜰 때에 허리를 다 뜯고 다트도 놓고 샤링도 놓고 줄이기도 하고 여기를 줄여도 되는데요. 얘는 지금 힙 같은 건 놔두고 허리만 줄이기를 원하니까 되게 간단한 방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라고 하는데요. 자, 이게 면이에요. 다른 나이론이나 다른 원단 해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피부에 직접 닿으니까 면이 좋겠죠. 이렇게 염색된 것들도 있더라고요, 보면. 그래서 색상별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넓이는 한 0.5cm 정도, 0.6cm 정도 되네요. 자, 이걸 가지고 허리를 줄이는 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처음 끝부분에서 얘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안에다 집어넣으세요. 다음 튼튼하게 박아주시고 이 부분을 많이 집어넣으세요. 이렇게 좀 넉넉하게 집어넣고 얘를 꼭 누르세요. 자, 꼭 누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피세요. 여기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많이 넣으셔야 돼요. 주름 잡히면 안 되지만, 자, 이렇게 당기면 되거든요. 자, 많이 넣으시고 여기 위치를 딱 맞추세요. 맞춘 다음에 박음질 해볼게요. 자, 그 다음 다시 얘를 이렇게 많이 밀어 넣으시고, 자, 여기를 꼭 누르세요. 누르고 이렇게 여기 옷하고 이거하고 딱 맞춰주는 게 좋아요. 자, 맞춰서 주름을 많이 넣었어요. 자, 당기고 꾹 눌러서 박음질 하세요.
자, 다시 합니다. 한 번만 더 보세요. 자, 이렇게 밀어 넣으시고 얘는 당기셔야 돼요. 딱 당기고 밀어 넣으신 다음에 꼭 누르고 요 안에서 샤링을 맞추세요. 이렇게 해서 꼭 손으로 누르고 접히지 않도록 하셔야 돼요. 자, 끝부분에서는 자르고 접어주세요. 풀리지 않게 접어서, 자, 이렇게 하고 재보고 한번 재보세요. 얼마나 줄었을까요? 아까 41cm 였잖아요. 한번 볼까요? 얼마예요? 41이었는데 35밖에 안 되네. 그쵸? 이만큼 여기였는데 굉장히 한 10cm 정도 줄어들었네요. 그쵸? 넉넉하게 12cm가 줄어들었네요. 그쵸? 12cm가 줄어들었는데 너무 많이 줄었다. 큰일 났다. 그러면 다 뜯지 마시고 여기서 여기까지만. 지금 얘가 지금 얼마냐? 16이니까 허리가 지금 26, 27밖에 안 되네. 28로 하려고 그랬는데, 자, 그러면 그때 가서 이 끝부분을 조금 뜯어주세요. 너무 많이 했다. 어떡하지? 그럴 때는 걱정하지 마시고 앞부분을 조금 뜯어주세요. 자, 여기서 이만큼. 이쪽도 같이 뜯어야겠죠? 여기도 이렇게 해서 같은 양을 이렇게 뜯어주고 자르고 잘라서 여기 접어놓고 박으면 되고, 한번 재볼까요? 27 반이 됐네요. 그쵸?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28로 하려고 그랬는데 28이 조금 안 되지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다 됐다고 생각하면 이제 사이즈가 그때 가서 맞으면 얘를 이렇게 접어서 다시 한번 박아주세요. 궁금하죠? 뒷부분이 어떻게 생겼나. 자, 지금 현재 보면 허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쭈글쭈글하네요. 그쵸? 허리가 지금 쭈글쭈글해요. 요거 박음질 하기 전에 다림질을 해야지만 돼요. 지금 보면 어때요? 쭈글쭈글하죠? 자, 여기 지금 이렇게 쭈글쭈글 하잖아요. 여기 쭈글쭈글한 거를 이게 우마 위에 모양틀 위에 올려놓고 얘를 여기를 당기면서 다림질 하세요. 여기를 당기면 안 되고요. 밑에를 당기면서 보세요. 당기면서 다림질 하세요.
어때요? 없어졌죠? 쭈글쭈글한 거. 그쵸? 자, 그 다음 중앙 부분. 자, 어때요? 여기 쭈글쭈글하죠? 자, 쭈글쭈글한 것을 여기를 이렇게 당기면서 이런 식으로 다림질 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놓고 다림질을 여기를 당기면서 다림질 하세요. 어떤가요? 아까 쭈글쭈글한 느낌이 하나도 없이 싹 사라졌죠? 자, 근데 얘를 먼저 박음질을 하고 하면 이게 잘 이쁘게 안 돼요. 그래서 얘는 나중에 하셔야 돼요. 박음질을. 잘 됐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덮어놓고 우리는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여기 지금 쫄 때만 돼서 전체적인 형틀은 그냥 살고 허리만 지금 줄어든 상황이 되었어요. 근데 이게 꼭 청바지만 국한되는 게 아니고요. 면바지도 되고 기지바지도 돼요. 그러니까 이런 방법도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꼭 다 뜯으려고 하지 마시고 전체적으로 다 맞는데 허리만 딱 큰 거, 그런 것은 이 방법이 굉장히 좋거든요. 35cm, 35.5cm니까 아까 41cm였잖아요. 되게 간단하면서 되게 예쁘게 되고 표도 나지 않고 입으면 되게 예쁘거든요. 이런 방법도 한번 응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옷수선나라였습니다.